우선 화상이라는 것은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깊고 고통스러운 상처입니다. 환자들이 흉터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자신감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을 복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빠른 시간 내에 치료할 수 있는 어, 응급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저 초기 이제 생존율을 높일 수 있고, 중증 환자 집중치료실, 그리고 클린룸 수술실, 그리고 간호 간병 병동, 그리고 십 인용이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다인용 고압산소 치료기를 구비하고 있습니다. 고압산소 치료기는 고압의 환경하에서 직접 산소를 백 퍼센트 산소를 마심으로써 화상 부위에 아주 고농도의 산소를 공급함으로써 아주 특효가 있는 그런 치료법입니다. 화상이 발생됐을 때 저희 병원을 떠올려서 오신다면 저희들이 항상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그분들을 위해서 최선의 치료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한의학에서 바라볼 때는 코 점막이 제 기능을 하고 있느냐 없느냐에 훨씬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코 점막이 정상적으로 제 기능을 하게 되면은 고여있던 콧물들이나 균들이 자랄 수 없는 환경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하나는 외치라고 해서 점막에 직접적으로 약을 발라주는 치료들, 치료의 어떤 약물들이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복약하는 내치법이 있는데 딜라이트 한의학이라고 당화 발효를 이용해서 칠십 도에서 우린 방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냄새도 없기 때문에 거부감이 없어서 사실 치료에 많이 적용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코질환이 있다고 못 걸어 다닌다든가 막 신체적인 제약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정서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제약을 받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질환을 치료함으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좀 더 행복한 삶, 웰빙이나 로아스의 삶을 살기를 기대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어, 속눈썹 모발 이식부터 흉터 모발 이식을 포함한 이 탈모증 치료 분야가 지금까지 많은 케이스를 했고, 어, 특별히 이제 눈썹, 속눈썹, 그다음 흉터 부위 같은 이런 특이한 부분을 어, 특화해서 저희들이 수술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탈모 치료 분야에서 약물 치료 외에 모발 관리를 한다든지 주사를 한다든지 이런 분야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이나 어, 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들어오기가 쉽다 보니까 어, 피부과 영역이 워낙 넓으니까 많은 이제 모발 이식부터 건선, 백반증 같은 난치병까지 많은 분들이 이제 받으러 왔었습니다. 어, 크게 이제 저희가 난치병을 많이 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우울증도 많고 뭐 자살하고 싶은 충동도 많을 정도의 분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금방 치료는 되지 않지만 오랜 기간을 같이 함께 하면서 어, 잘 극복해 나가면서 어, 그런 부분에서 어렵지만 그렇지만 보람은 느끼고 있습니다.
어, one day 임플란트라는 것은 뭐 제가 시도를 많이 옛날부터 했는데 임플란트의 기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정이 있어서 이를 빼야 되면은 빨리 해가지고 되도록이면 저작 기능을 빨리 회복해줘서 어, 편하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뭐 큰 고통도 없고 자연치하고 똑같이 잘 씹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나, 이런 걸 어, 정말 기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셔서 하신 분들이 하루 만에 하고 다 만족하시고, 특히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 시술이 팔십팔 년도부터 임플란트를 시작해서 전 세계적으로도 십팔만 건의 그 최다의 그 시술 보유도 갖고 있고요. 시술부터 시작해서 또 보철물도 바로 나오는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세계적으로 그 이름을 떨칠 수 있을 만큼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병원은 예전부터 자궁을 보존하는 그 기술력 때문에, 그리고 이제는 또 수술 안 하고 또 자궁을 보존해주는 그런 하이푸라는 어떤 새로운 기술을 도입함으로써 아마도 환자분들이 많이 인정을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하이푸 기술은 고강력 초음파를 직접 해서 혹을 그 종양세포만 선별적으로 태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술하기 싫은 사람, 그리고 전신 마취하기에 문제가 있는 건강 상태를 가지고 있는 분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궁을 적출하기 싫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와서 수술하지 않고 종양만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 바로 하이푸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에도 요즘 결혼을 하고 있지 않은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왔을 적에 이제 근종이나 선근증 때문에 임신이 안 될 때, 그럴 때 이제 수술을 통해서든 하이푸 시술을 통해서든 자궁을 보존해주고 임신해가지고 왔을 때 가장 보람을 느끼죠. 그래서 제주도, 강원도 할 것 없이 전부 다 올라오시는 이유, 또 내려오시는 이유가 바로 기술력 하나입니다.
어, 안면 윤곽은 일반적인 미용 수술들에 비해서 어, 좀 더 전문화된 예, 기술과 어, 장비, 시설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파트라고 생각합니다. 어, 십칠 명의 각 예, 전문화된 의료진들과 어, 백여 명의 직원들이 어, 각자의 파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윤곽수술이나 어, 또 동안 성형, 또 가슴 성형 이런 큰 파트에서 차별성을 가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씨티 촬영을 통해서 얻어진 예, 정보를 통해서 어, 환자에게 어떤 수술이 어, 더 어울리는 수술이고 또 환자가 원하는 부분을 최대한 반영해서 가장 이상적인 수술 방법을 결정하는 예, 그런 순서로 진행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형적인 모습의 개선뿐만 아니라 삶의 방식이 좀 바뀌는 것, 예, 그런 것이 가장 큰 보람인 것 같습니다.
지방흡입은 어 제가 대구에 있다고 해서 대구에 잘하는 병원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제가 수술이 의사들이 인정받는 병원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보면 제 책을 통해서 제 수술을 배우고 싶다는 의사들이 미국과 어 일본 많이 있거든요. 어 팔을 수술한다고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그 환자 자세 수술 중에 굉장히 많이 돌려버려요. 열 몇 번. 그 기법이 엠디엠피인데 Multi Direction Multi Position. 그 기법이 가장 유명한 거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형외과 의사가 이제 첫 번째 이제 그냥 예쁜 몸매를 더 예쁘게 만들어주느냐. 그리고 이 사람의 이제 인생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어, 지방 흡입으로 해서 망가진 몸이 아니, 망가진 몸이죠, 사실은. 그게 그 교정이 되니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쪽에서 의사로서의 그 기쁨을 느끼는 거죠, 사실은. 네.
전체적인 의료진이 현재 한 열다섯 명 정도 되고요. 각각 전문 분야별로 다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이라든지 전체적인 total image change를 원하시는 환자분들이 오시면 그 환자분 한 분을 다수의 의료진이 동시에 어프로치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저희가 토탈 성형이라고 합니다. 이 병원은 규모가 좀 크고 전문 분야별 원장님들을 보유하고 있는 게 토탈 성형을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입니다. 토탈 성형을 한 환자분들이 대부분은 사회적으로 자신감이 엄청 떨어져 있는 분들입니다. 자기가 수술뿐만이 아니고 다른 레이저나 관리 이런 것들을 받으면서 그런 것들이 다 자기를 위해서 일어나는 시술이고 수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존중되는 느낌들을 저희가 굉장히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자기가 자기의 전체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분이 부모님을 제외하고는 원장님이다 <laughs> 이런 소리를 이제 하는 거죠. 보람을 많이 느끼고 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W병원에서는 국내 최초로 팔이식 수술을 시행하여 성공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전 세계에서 유일하고 또 최초로 국가의 보험으로 팔이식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많이 하는 수술 중에서 발가락으로 손가락을 만드는 족지 이전술이라는 수술을 하고 있는데요. 이 수술의 케이스도 전국적으로 제일 많고 또 성공률도 제일 높습니다. 이 두 수술의 바탕이 된 거는 저희가 매일같이 손가락이나 팔 절단 환자들을 재접합 수술을 하는 것이 기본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손은 우리가 항상 내놓고 다니고 사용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손의 모양의 변형이 있다든지 손에 통증이 있다든지 또는 외상을 입어서 손의 기능이 문제가 된다든지 했을 때 굉장히 불편하고 힘들고 또 마음도 힘들어 하시죠. 저희는 이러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대구 경북 지역 넘어서는 대한민국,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아시아에서 최고의 수지접합 그리고 정형외과계 외상센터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 저희 병원에서는 다년간 축적되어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미소안면침과 한방팩 그리고 한방피부 미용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소안면침의 특성상 자연스러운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전신의 기혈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도록 하기 때문에 피부의 개선뿐만 아니라 전신의 안티에이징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어서 동안 시술로 특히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굴의 경혈과 경락, 경근 등을 자극함으로써 혈액순환이랑 림프순환을 개선시켜줘서 피부톤을 한층 맑게 해주고요. 지방의 재배치를 일으켜서 지방이 축소되는 효과를 가져와서 얼굴 크기 자체도 조금 축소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인공적인 것을 넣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고 시술 시간이 적으면서 환자가 느끼는 고통도 적고 부종도 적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대구에 오셔서 이 부작용 없으면서도 지속 가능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대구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K방역 D모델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모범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발이식 수술을 성공했고 또 비수도권 최초로 의료관광객 삼만 명 시대를 개척하는 등 대한민국 최고, 최초, 유일의 의료 발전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